안녕하세요. 오늘 무슨 날일까요? 바로 준영이 오빠 앙팬미 날이에요. 근데 오늘은 수능이 12일 남은 날이기도 해요. 일단 밥을 좀 먹을게요.
수능 12일 전에 할 수 있는 건 이제 기도뿐이에요.
하, 내가 고3일 때 오빵이 팬미팅이라니.
참으려 했지만 못 참아버렸어요. 아침에 레슨 갔다 왔는데 쌤이 막 이러심.
선생님, 제가 죄송해요. 그래서 최대한 가기 전에 공부했어요. 죄책감 max 찍고 국어 기출 분석 정식 쌤 하품 오고 하면서 밥 먹음. 나눔 다 포기하고 그냥 공부하다가 갔어요. 팬미팅도 미팅이잖아요. 좀 꾸밀게요. 누가 보면 내가 공연하는 줄. 진짜 오랜만에 여자 했어요. 오빠를 위해 꾸몄어요. 응원법 벼락치기 해요. 진짜 열심히 외웠어요. 생윤보다 열심히 외운 듯. 바운스 많이 들어주세요. 근데 이렇게 열심히 응원법 외웠는데 감상하느라 하나도 못함. 오빠 죄송해요. 제가 안 하려던 게 아니에요. 이렇게 마지막까지 벼락치기 했어요. 올림픽공원 도착! 우리 금융가트 홀로 가요. 너무 떨려요. 아니, 7시 공연 시작인데 이때 7시 5분이었어요. 알고 보니 무대 장치 때문에 지연된 거였음. 전 2층이라 이렇게 올라가줘요. 와, 드디어 입장해요. 뭘 엄청 많이 주심. 인썸니아 너무 좋아요. 저의 자리는 2구역 3열이었어요. 티켓팅 해준 주원아 너무너무너무 고마워. 입장 포카랑 티켓 홀더 받았어요. 2층 시야 꽤 괜찮죠?
및 불꽃 효과가 사용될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해.
와, 드디어.
이때 너무 멋지고 떨렸어요. 오빠 등장. 내가 지금 아이돌 콘서트 온 건가?
Bounce. 진짜 너무 좋아서 응원법 다 까먹어짐. 저 나는 동작 너무 좋아요. 몸을 왜 이렇게 잘 쓰는 거야? 유유유유. 아니, 노래를 너무너무너무너무 잘해요. 리버트 프로 안 좋아하는 법 아시는 분? 와, 제가 지금 댄서 공연에 와 있는 건가요? 들어가자.
오늘 팬미팅 주인공이자 MC를 맡은 이준영이라고 합니다.
준영의 밈력은 얼마나 업그레이드 됐을까요? 지금부터 밈스틸러 이준영의 밈 감각을 테스트합니다. 준영의 밈력이.
알겠습니다.
오빠 화이팅.
많이 맞추라고요? 알겠습니다. 하룰나라, 붐따, 붐업, 저숙나라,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요.
갑자기 오빠가 저번에 배운 신조어들을 남발하기 시작함.
아무튼 오늘 야무지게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아니, 저 귀하게 잘하진 않았는데 가성비 있게 잘해가지고 <laughs> 잘한 내가 이런 걸 왜 해야 하지?
처음부터 오빠가 절대로 못 맞추는 거 다운.
아니에요? Wow, 스쿨푸드. 아! 느낌이 좋다. 잘 안 쓰지만 늦어 4초 만에 맞췄죠? 에? 베텔기우스요? 이거 말대 붙이는 거 맞은 거예요? 맞은 걸로 해드려본다고요? 감사합니다, 빌리언스. Wow, sexy food? 맛있다 이렇게. 네, 제 스타일은 아닌데요. 네. 아! 아니! <laughs>
이게 거꾸로 보여가지고. 네.
괜찮아? 너 못생긴 거 사건 재조명 개웃겼어요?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너 못생긴 거? 아, 못생긴 거 보면 <laughs> 토하잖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안 못생겼고요. 이게 자, 이제 이 당사자분도 아까
1부분밖에 못 쳤었어요. 제가 너무 죄송해서 얼굴을 제가 딱 기억하고 있거든요. 그날 어떻게 됐냐? A4 용지 같은데 적혀져 있었어요. 근데 문단이 괜찮아 너 못생긴 거 다음 줄에 보면 토하잖아 라고 적혀 있어서 전 이거 모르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읽은 건데, 아, 저 열심히 읽었습니다.
저 주변 지인들이 저걸 엄청 보내요. 야, 난 괜찮냐 하면서. <laughs> 이게 참 속상하네요. 아무튼 괜찮아 너 못생긴 거, 아 괜찮아 너 못생긴 거 보면 통하잖아. 나를 봐. 어? 나를 봐. 보라고. 보세요. 예. 맞죠?
야, 아, 제 최애곡 Insomnia.
난 약한 영웅 내 동생이
으르렁 부르는 이준영 실존.
야 달링 달링 나를 녹여줘 Sugar pop my lollipop.
벌칙으로 복숭아가 되셨어요.
Music cue. 장미여관 선생님들의 봉수가 복숭아 탈을 쓰고
학, 너무 웃기고 귀여워요, 유유.
야 봉수가
복숭아 타임.
30초 이렇게 길어요.
아니 오빠 더 해주세요. 더. 너무 짧아요.
준영이 오빠 시그니처 아궁 막.
예, 감사합니다.
아니 여기부터는 제가 감상하느라 이따위로 찍었어요, 유유.
라스트 댄스 모든 곡 다 불러줘서 너무 좋았어요. 이거 끝나고 옷방이나 퇴장을 해버려서 모두가 이준영을 외치는 중이에요.
이준영, 이준영.
이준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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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준영.
MC 준영 등장.
떨어지는 낙엽 한 장에도 가슴 설레는 이 가을, 여러분의 마음에 추억 한 장을 떨어뜨릴 무대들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지난 서울가요제에서 대상을 거머쥐며 모두의 가슴을 두근거리게 했던 그 무대를 기억하시나요? 시간 준비되셨나요? 네! 아, 이 정도는 아티스트의 열정을 따라갈 수가 없겠지요. 자, 다시 한번 준비되셨나요? 네! 오케이! 자, 바운스 바운스 심장 조심하시고 지금 만나보시죠.
지금 우리 금융카트홀에 이남정이 오셨다고.
큐.
네, 근데 이거 제가 소리를 너무 많이 질러서 영상을 쓸 수가 없을 수준이어서.
반짝이는 저 하늘 아래 도시의 가로등 웃음 지을 때 난 무슨 생각에 잠겨 있는지.
이거 발 어떻게 하는 건가요? 저 이거 집에서 따라 하다가 넘어질 뻔.
귓가에 맴도는 그대의 속삭임, 왜 이리 내 마음 적시어 있는지 애타는 마음을 너는 알겠지. 왜 난 널 그리는 걸까? 왜 내 모습 보이지 않는 걸까? 내 마음을 알고 있겠지. 우리 서로 사랑하니까. 널 그리는 걸까? 왜 내 모습 보이지
하, 저 또 입덕함.
바로
아, 유유 이제 진짜 찐찐찐막이에요.
손을 잡아줄래? 놓지 않을게. 내가 잡아 외친 We could love one day.
아, 지금 다시 보니까 너무 돌아가고 싶고 너무 슬퍼요.
널 향한 고백.
너무 마음이 따스워지고 막 눈물 날 것 같고 그러네요.
감사합니다.
제발 우리 안강강강강강 팬미 하자.
다 같이 인사.
끝.
왔어, 둘이가?
제가 하이터치 때 저 고3인데 응원 한 번만 해주세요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하면서 왜 여기 왔어?
하이터치 때 오빠한테 혼난 썰 푼다.
화이팅!
왜, 너 뒤에 보면서 너 왜 거기 왔어?
아니,
뒤돌아고. 딴 사람 안 보고 화이팅!
너무 좋으시다.
저 내려가는 중에도 저를 바라봤네요.
너 여기 왜 왔어?
<laughs> 그랬대요.
몰라서 미친 오빠.
아니 저 어떡해요.
이런 고3이라 죄송해요.
저 이제 내일부터 공부 열심히 할게요.